오스너 드프레모 가정용 커피머신 아이보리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. 원엘 용량과 이십 바의 추출 압력으로 진정한 에스프레소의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스팀 기능이 있어 다양한 커피 음료를 손쉽게 만들 수 있으며 아이보리 색상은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꾸며줍니다. 사용자들은 조작이 직관적이고 간편하다고 극찬하며 크레마의 품질 또한 뛰어나다고 합니다. 디자인이 너무 만족스럽고 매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깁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라는 리뷰처럼 이 머신으로 홈카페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